자, 얘는 무섭게 없어. 얘는 엄청 제일 쉬운 몹이에요, 이제 2넴. 얘는 번개 친다고 할 때만 조심하면 돼요. 조심도 필요 없어. 정화만 잘하면 돼, 정화만. 아니, 정화 잘 못해도 돼. 두 번 해도 돼. 급한 게 아니에요. 여기다 재생성을 계속 깔아주고, M 차니까. M은 힘, 이거 한다고 하면은 수갑하시고, 그 다음에 정화 준비. 탱이랑 딜러까지 다 함께. 그리고 한번 이거 피해. 그때부터 진짜 살짝 꼬이는 건데, <laughs> 그때부터 이제 살짝 꼬이는 건데, 일단은 다시 안 밀 수도 이거 한번 밀렸다고 해서 계속 움직일 필요 없던데. 그냥 다시 고정으로 해도 되던데. 물론 그 벼락 칠 때는 좀 피해야 되지만, 그 벼락 친다고 할 때 이렇게 한번 자리 이탈하면은 그 선이 엄청 많이 나와요. 하지만 한 번도 안 밀리고 고정으로 탱하게 되면은 선도 많이 안 나와서 진짜 쉬워요. 아무것도 진짜 할 거 진짜 없어. 벼락 나오죠. 벼락의 힘. 이러면 수갑하고, 자, 정화 준비. 정화를 좀 더 빨리 써도 돼요. 왜냐면 선딜이 있으니까. 선딜 이용해서 딱.